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여러분은 그리스도에 대해 무엇을 믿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에 대한 가르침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왜 사복음서가 기록되었다고 생각합니까? 이것은 주저없이 대답할 수 있는 질문임이 분명합니다. 사복음서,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진리를 정확히 알리기 위해 기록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들로 하여금 복음서를 기록하게 하셨고 그들이 기록할 때 성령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일 세기에는 온갖 종류의 잘못된 이야기가 퍼져 있었습니다. 외경 복음서에 주님이 하시지도 않는 일이나 말씀하지도 않는 내용이 실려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를 규명하고 잘못된 내용을 몰아내어 사실을 분명하고도 명확히 밝히기 위해 사복음서가 기록되었습니다. 누가는 자신의 복음서 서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말씀의 목격자 되고 일꾼된 자들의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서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로 그 배운 바의 확실함을 알게 하려 함이로다. 요한도 자신의 복음서 마지막 부분에서 실질적으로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음을 아실 것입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복음서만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특별히 이 점을 지적하는 본문들이 신약성경에 몇 군데 있습니다. 보기를 들어 요한일서를 보십시오. 요한일서가 왜 기록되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으로 오신 것을 부인하는 가현설이 퍼져 있었기 때문에 그 잘못된 가르침에 반박하기 위해 기록되었습니다.